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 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. 예의와 태도요. 감정 코칭하다 표정과 감정, 표정과 첫인상 수업 중에 아이한테 첫인상이 좋으려면 어때야 할까? 라는 제 질문에 초등학교 6학년 아이의 대답이었어요. 참고로 이 아이는 ADHD 진단을 받고 놀이치료, 약물치료를 3년째 하고 있고요. 더욱 애정과 관심이 많이 가는 아이라 그런지 더 좋은 공감, 리액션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. 한마디를 해도 정이 가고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은 아이가 있는가 하면 극단적으로 말하면 말 한마디로 그 시간을 지옥으로 만드는 사람도 있지요. 최근에 제가 많이 공감 가는 이야기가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는 없다 인데요. 저는 참 감사하게도 이제껏 살아오면서 손절을 했다거나 비호감으로 피해야 할 심각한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. 대신 좋은 사람 옆이 R석일 만큼 곁에 오래오래 두거나 있고 싶은 사람은 꽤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한 일이죠. 어떤 사람을 곁에 두고 어떤 사람을 멀리해야 할지 셀프 코칭 어떠세요? 저는 요즘 사실은 자문자답에 좀 꽂혀 있는데요. 제가 최근에 했던 질문인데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서 숨겨진 긍정의 힘을 발견해 보면 어떨까 합니다. 첫째, 자신이 지닌 부정적 태도 중에서 가장 바꾸고 싶은 게 있다면 무엇인가요? 그 이유는요? 둘째, 누군가의 긍정적 태도 덕분에 혹시 난처한 상황을 모면한 경험이 있을까요? 만약 그때 또 누군가의 부정적 태도가 있었다면 어떤 것이었을까요? 세 번째, 당신이 가진 긍정적 태도 중에 누구에게라도 소개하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? 그렇다면 이유는요?
오늘의 확언입니다. 나는 내 안에 숨겨진 긍정의 힘을 발견하고 좋은 태도를 갖는다. 나는 내 안에 숨겨진 긍정의 힘을 발견하고 좋은 태도를 갖는다. 나는 내 안에 숨겨진 긍정의 힘을 발견하고 좋은 태도를 갖는다. 긍정의 힘을 발견하는 주말 되시고요. 월요일 날 변함없이 찾아뵙겠습니다.